아, 누가 보면 어떡해.
아, 볼래면 보라 해라. 내가 뽀뽀 좀 하겠다는데. 왜?
자기야, 저, 저게 뭐고?
어? 어? 저, 저, 저 사람 아이가?
선배님, 여기 또 있습니다. 무슨 일이고 이게? 과학수사팀 빨리 오라고. 증거 꼭꼭 챙겨라. 최 형사.
저기요.
우리 아버지랑 형이 우리 아버지랑 형이 죽었어요.
좀 괜찮습니까?
어머니는 지금 병원에 계신데 아직 쇼크 상태예요. 힘드시겠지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? 강도가 들었던 겁니까?
아버지랑 형이 서로를 죽였습니다.
엄마! 엄마! 어! 아버지! 아버지!
형, 경, 경, 경호, 형.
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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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러면 은호 씨는 사건이 다 벌어지고 난 이후에 현장을 본 거네요. 근데 두 사람이 서로 죽였다고 하는 건 어째서 그런 겁니까? 그렇게 생각할 만한 이유라도 있는 겁니까?
이게 어디 눈가리를 쉽게 똑바로 어? 야, 이 새끼야, 이거 나 이 새끼야. 그래, 오늘 말 잡았다. 그래, 니 한번 죽어봐라, 이씨. 너?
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엄마 죽이려고 작정했어요. 엄마 걔
야, 마누라라니, 서방을 동네 똥개 대하듯이 하니까 자식 새끼들까지 아버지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, 어? 야, 너희들 내가 똑바로 경고하는데 자꾸 성질 건드리면 다 지기 삐고 이 집구석에 불 확 찌를 삐기다. 알았냐? 야, 네가 술 사온나? 아니, 막 술 사오라 빨리. 에이씨.
<laughs> 야, 어머, 어머, 음, 짠.
왜?
음, 앉아, 앉아. 자, 아, 어, <laughs> 잘 먹네.
아버지,
아이고, 우리 잘나신 큰아드님 오셨습니까?
어머, 이 사람이 오빠 큰아들이야?
술값 갖고 오라고 전화한 지 한참이 됐는데 우리 잘난 큰아드님은 뭐가 바쁘시갖고 인자사 기 나오시십니까? 예?
많이 취하셨네요. 집에 갑시다.
아, 됐고. 아, 돈이나 내놓고 가라.
잠깐, 가기 전에 우리 인사나 해요. 나 아버지랑 되게 친한 사람인데. 어머, 어떡해. 오빠들 되게 잘생겼다. 나 이양민인데 우리 잘생기신 분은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?
아이, 이, 이 미친냐, 씨. 야, 항미야, 항미야, 괜찮나? 어, 괜찮나?
오빠, 난 괜찮아.
어, 야, 니는 집에 가서 보자. 가, 이 자식아! 응, 아, 완전, 완전, 어, 아이고, 아이고, 많이 놀랬지, 그제? 어이구, 웃었고.
아버지!
어, 항미야, 괜찮다. 어, 들어가자. 어서 들어가자. 어, 그래, 그래. 비켜, 임마! 들어가자. 어, 그래. 어이구, 어이구, 여기, 여기, 여기 앉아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어, 그래. <laughs>
야, 이 인간아. 네가 아무리 인간 말종이라도 그렇지. 아들 앞에서 이게 무슨 짓이고?
아, 그러니까 내가 나가라고 했잖아. 니하고 살기 싫으니까. 아, 짐 싸서 나가라고.
이거 놔요. 아, 아파요.
아, 이게, 이게 진짜.
저 여자랑 살고 싶으면 아버지가 나가 있어. 둘이서 무슨 짓을 하든 안 말릴 테니까.
웃기지 마라. 어. 야, 여는 내 집이야. 아, 내 집에서 내가 살고 싶은 여자랑 살겠다는데, 아, 네가 무슨 참견이야? 야, 다, 다 나가라. 아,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다 나가라고!
오빠, 나 그냥 갈래.
응, 그럼.
어? 이 집 사람들 너무 무섭다.
아, 진짜, 이 집.
오빠, 안녕.
어? 향미, 향미, 향미! 아, 이것들이 진짜 죽으려고 작정을 했나? 아이고, 이걸 진짜!
엄마한테 손대기만 해보이소. 그때는 진짜 아버지고 뭐고 없다.
그땐 가만 안 놔둔다고! 어, 아이고, 어, 아, 이것들이 아주 작당을 하고 덤비. 어야, 그래. 너희들 좀 이따가 보자. 잉? 형, 향미야, 향미야.
은호야, 네 도서실에 가라. 나중에 아버지 진정되고 나면 형이 데리러 갈 테니까 얼른 책 챙겨서 도서실에 가봐라.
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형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갔더니.
그날 밤 아버지랑 아들이 싸움이 붙었고 그게 결국 칼부림으로 이어진 거네요. 그 엄마는 말리다 안 되겠으니까 신고하러 나오다 의식을 잃었던 거고. 그 아버지란 사람이 그러니까.
아버지란 사람이 그러니까 뭐 그런 아버지면 죽어도 싸다 그런 말이가.
아니요. 뭐 그냥 가족들이 많이 힘들었겠다 그런 말이죠. 사건 보고서 올리고 종료할까요?
엄마는 의식 아직 안 돌아왔지?
예, 그 병원에서 연락 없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은데 뭐 뻔한 사건에 뭐 더 들을 게 있겠습니까?
그건 엄마가 깨어나봐야 아는 거고. 엄마 상태 체크 잘하고 의식 찾는 대로 진술 확보해라. 그리고 현장에서 수거해온 칼 지문도 조사하고 그 아버지랑 사귀었다는 여자도 찾아보고.
예.
선생님! 선생님!
저기 한복순 씨, 정신 좀 드세요. 경찰입니다. 그제밤 일 기억하시겠습니까?
한복수 씨, 괜찮으세요? 한복수 씨, 괜찮으세요?
여자? 여자가 있었다고요? 그럴 사람이 아닌데.
그 집 아저씨가 술은 입에도 못 대는데 가족들한테는 또 얼마나 잘했다고.
현장에서 가져온 증거품 감식하지 안 끝났나?
내일쯤 결과가 나오긴 나올 거라던데 왜요?
진술이 너무 엇갈리니까.
남들 앞에서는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얼굴하고 있다가 집에만 들어가면 폭군의 변태로 변하는 인간들 어디 한두 명 봅니까? 정태규도 그런 경우겠죠. 예, 여보세요. 아, 병원이요?
막내 아드님한테 사건 정황 들었습니다.
우리 은호가요? 우리 은호가 뭐라던가요?
아, 아버지랑 큰형이 크게 다투다가 서로를 죽인 것 같다고요.
우리 은호가 그렇게 말하던가요?
왜요? 뭐가 잘못됐습니까?
예, 형사님들이 잘못하셨습니다. 우리 남편이랑 큰애를 그렇게 만든 사람은 바로 접니다.
예?
예? 선배, 이거 좀 보시죠.
왜?
왜 그러신 겁니까?
더는 할 말 없습니다. 그냥 체포해 가십시오.
이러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신 겁니까?
자백했으니까 다 끝난 거 아닙니까? 그냥 체포해 가시라고요.
작은 방 책상 서랍에서 발견했습니다. 약은 안 먹고 모아뒀던 것 같던데 이미 병원 기록도 다 확인했고 살인 도구에서 지문도 발견했습니다. 이러신다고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진실을 말씀해 주십시오.
우리 은호 정말 착한 아들이었습니다. 어려서부터 공부는 또 얼마나 잘했다고요. 자라면서 속 한 번 썩인 적이 없었는데 군대 간다고 받은 신검에서 생각지도 못한 정신질환이 발견됐습니다. 멀쩡했던 내 아들이 순식간에 정신병자가 됐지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. 그대로 세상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아들 아버지는 은호 절대 포기 못한다고 그날부터 전쟁을 치렀지요. 원래부터 가정적이고 자식 일이라면 물불 안 가리던 양반이 하루 종일 은호 옆에 붙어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폈습니다. 병에 관련된 책이란 책은 다 찾아서 읽고 해. 그런 정성 때문이었는지 우리 은호 상태가 좋아지고 취직해서 대기업에도 다녔습니다. 그러다 공무원이 더 낫겠다 싶어서 일 년 전부터 회사 그만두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이 약물 치료하면서요.
그런데 한 두어 달 전이었나? 왜?
내 이 약 안 먹으면 안 되나?
왜? 약을 왜 안 먹어?
아니, 공부해야 되는데 이 약만 먹고 나면 힘이 쫙 빠지는 게 무기력해지고 의욕도 없고 몇 시간째 멍해지게 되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 시간에 다 공부하는데.
은호야, 천천히 하면 된다. 급할 게 뭐 있노? 뭐보다 중요한 건 네 건강이고 공부는 그 다음이라니까.
그래도 내가 빨리 시험에 합격해야 엄마, 아버지도 고생도 덜고 형도 좀 편해지지. 다들 내 때문에.
쓸데없는 소리 한다. 가족끼리 고생은 무슨. 아버지 앞에서 함부로 그런 소리 하지 말래. 너가 아버지 섭섭해한다. 알았지? 약 먹고 좀 쉬다 공부해라. 어서. 약을 끊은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지 아버지라면 끔찍이 위하던 우리 은호가, 지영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라던 우리 은호가, 그런 은호가.
아, 아우, 깜짝이야. 아이고, 기척 좀 하고 오지. 뭐, 주스라도 줄까?
엄마, 형이 여자들을 납치해서 다 죽이려고 한다.
치, 장난은 공부가 안 되나?
다 죽는다니까. 두고 봐라. 다 죽는다, 다.
은우야, 니 이 약 먹었나?
그놈의 약타령은 다 죽기 전에 내라도 막아야지. 어, 누나 왜? 사람이 그러면 안 돼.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거랬다고.
경호야, 정신 차리라, 경호야. 경호야!
아니, 그, 그게 뭐고? 경호야! 아이고, 아이고, 이, 이, 이게 무슨 일이고, 이게!
경호 아버지!
아, 아버지도 한패야? 그럼 아버지도 죽어야 되는데.
은호, 은호야. 야, 야, 니, 니, 와 이라노? 와, 와 이라노, 이거? 아, 그, 은호야, 그거 내려, 내려놓고 얘기하자, 응? 은호야, 응?
아버지, 나쁜 사람 되면 안 돼. 그럴까봐 내가 다 죽이는 거다.
엄마, 형. 아, 어, 아, 어, 나도 죽이러 올 건데. 어디 숨어야 되는데. 엄마!
사랑하는 가족들이 자기 자신 때문에 고생을 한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요. 또 그런 미안한 마음들이 스트레스가 되면서 더욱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급기야는 상상 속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폭군으로 만들었고 또 자신의 형을 무능력한 사람으로 만들면서 자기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.
우리 아버지랑 형 못 봤어요? 빨리 찾아야 되는데. 우리 아버지랑 형 좀 찾아주세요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!